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화담 신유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최근에 보상이 진행되고 있는 지구에 대한 정보와 보상 진행 상황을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도 정홍철 변호사님과 함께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정홍철 변호사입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 어, 입장이 되어서 정홍철 변호사님께 요모조모 꼬치꼬치 한번 캐물어서 여러분께 많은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변호사님, 오늘 설명해 주실 지구는 어디인가요?
오늘은 김해진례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로 되어 있는데 편하게 진례개발지구라고 얘기를 말씀드릴게요. 예.
아, 김해진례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그러면 임대주택을 짓기 위해서 뭐 수용을 이렇게 한다는 건가요?
예, 그렇죠. 민간 임대주택에 대한 특별법이 있는데 주거 안정을 위해서 민간에서도 그 임대주택 사업을 천, 그 편하게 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한 각종 혜택을 줌으로써 활성화를 시키겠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아, 그러면 현재 사업 진행은 어디까지 되어 있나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이제 보상공고 열람은 이미 한 상태고 현재 협의 금액이 다 평가가 되어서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음. 아, 현재 그러면은 이천십구 년 팔월 구일로 되어 있는 것으로 아는데 협의 금액이 적정하게 나왔는지 궁금하네요.
지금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협의 기간으로 두고 있는데 의외로 협의 기간이 좀 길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건 협의율을 높이려고 사업 시행자가 주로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지금 현재 협의 금액에 대해서는 뭐 설왕설래 얘기가 많은데 일부 물론 불만이 있는 금액이 나왔다는 데서 굉장히 좀 격앙되어 있는 것도 있어서 제가 그 현지에서 그 목소리를 듣고 왔습니다.
음. 아, 그러면 보상금이 이렇게 불만스러워도 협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건가요?
어쨌든 그 지역 내에서 또 토지 격차, 토지 격차에 따른 보상금 격차가 있는데 그 격차가 맞지 않다고 해서 불만이 꽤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어쨌든 보상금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의를 할 것인지 아니면은 협의 양도인 택지를 받을 건지 아니면은 대토라고 해서 토지로 보상을 받을 건지 거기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토지로 보-, 보상을 받거나 아니면 협의 양도인 택지를 내가 받고 싶다 그러면은 보상금이 불만스러워도 일단 협의 절차에 응하게 됩니다.
아, 근데 협의를 하지 않으면 결국 사업 시행자가 수용을 위해서 수용 신청을 하고, 어, 수용 내용에 대해서 불만스러우면은 이의 신청을 한 후에 마지막으로는 행정소송 단계로 넘어갈 텐데요. 뭐 현재 소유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나요?
먼저 협의 금액을 통지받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협의 금액이 과연 맞게 나왔는지를 봐야 될 거예요.
네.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협의평가가 된 평가서를 달라고 사업시행자에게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감정평가서를 받아보는 게 아마 소유자가 할 수 있는 지금 현 상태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아니면은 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러면은 협의 감정 평가서를 먼저 받아보는 게 지금 할 일이다.
예.
아, 그러면 변호사님이 이런 업무를 수임받으면 어떻게 하시나요?
음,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지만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협의 감정평가서를 먼저 받아보는 게 제일 급선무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사업 시행자가 사업을 태만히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협의 기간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수용 신청을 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가게 되면 소유자는 불안한 심리에서 계속 이 사업을 바라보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만약 당신이 수용을 할 거면 빨리 하라고 하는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사업 시행자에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걸 빨리 재촉하는 의미에서 수용 재결 신청 청구라는 거죠?
예.
왜 이렇게 말이 긴가요?
그렇죠.
수용 재결 신청 청구가 뭔가요?
수용재결 신청은 사업 시행자만 할 수 있어요.
아, 네.
그런데 하지 않고 있으니까 소유자 입장에서는 그 신청을 빨리 하라는 청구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저 변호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이 지연 가산금을 그럼 받으려면은 수용 재결 신청 청구를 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하지 않으면 사업기간이 아무리 더 길게 늘어져도 어떤 지원가산금을 받을 수가 없고요. 당연히 수용재결 신청 청구를 한 사람에 한해서만 그 지원가산금이 나오게 됩니다.
음. 제가 듣기로는 그 수용 재결 신청 청구가 아니라 지연 가산금 청구를 하신 분도 계시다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내용상에서는 이게 읽어봤을 때 어떤 딱 문구가 있거나 양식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용을 봤을 때는 이게 그 수용 재결을 청구, 신청을 청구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으면은 효력을 인정하는 것이 판례입니다.
네. 네. 아. 아, 그러면은 어쨌거나 이 사업이 진행되려고 할 때 이거를 우리가 지연가산금을 받기 위해선 첫 번째는 수용 재결 신청 청구를 사업 시행자에게 해라, 이 말씀이신 거죠?
예. 사업을 지연시키지 않게 하기 위한 방법, 방법도 되고, 혹여나 사업 시행자가 기간을 도과시켰을 때는 지연가산금이라고 하는 금액을 추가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협의평가서를 받으면 저희는 그 내용을 분석을 하고 그 분석된 내용을 가지고 현장을 다 방문을 해서 실제 평가된 내용이 적합하게 되었는지 그 내용을 다 살펴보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는 마지막에 수용재결 신청에 따, 신청을 만약에 사업 시행자가 하게 되면은 열람 공고 기간이 있게 되는데 그 기간에 의견서를 제출해서 그 어쨌든 저희한테 수임을 하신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증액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됩니다.
네. 아, 현장 방문을 일일이 해서, 어, 실제로 비교 표준지와 뭐 개별 토지 평가에 관해서 오류가 없는지를 아주 꼼꼼하게 다 확인하신다는 거군요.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왜냐하면 저희가 그 내용을 봐서만 가지고 아니면 지역도만 가지고 항공사진만 가지고 그 내용을 다 파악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약정을 하신 분들은 저희가 현장을 반드시 방문을 하게 되고 가지고 있는 건물이라든지 토지의 특성이라든지 전면적인 새로운 의견을 제시하기 위해서 어쨌든 저희가 현장을 다 방문해서 조사를 하게 됩니다.
음. 아, 현장을 방문해서 그 의견서를 작성하기 때문에 이거는 매우 정확한 의견을 반영할 수 있도록 되겠군요.
실제 협의평가를 할 때는 개별 필지를 하나하나 다 보면서 할 수 있는 그 기간적인 어떤 여력이 없습니다.
네. 어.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개개인 토지들을 다 방문하게 되고 그에 따른 합당한 의견서를 다 작성하기 때문에 보다 충실한 내용을 가지고 평가할 수 있는 근본적인 그 자료를 제시할 수 있게 저희가 그렇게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보상금 증액은 어, 원활히 되는 편인가요?
실제 보상금 증액이 쉽지 않았습니다.
음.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개별 토지에 대한 오류들이 많으면은 어쨌든 증액되는 폭도 넓게 좀 크게 되겠죠.
네.
한편으로는 사업 시행자가 어쨌든 그 처음에 협의 금액을 평가할 때는 평가사들이 물론 시세에 따른 평가를 한다고는 하지만 보수적인 내용으로 평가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물건을 굉장히 보수적으로 본 금액으로 평가했기 때문에 진행함에 따라서 그 보수적인 금액을 깨면서 좀 더 증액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도 가져가게 될 수 있습니다.
음, 오류를 많이 찾아낼수록 증액이 높아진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번 기회에 이의 절차와 행정소송에 대해서도 한번 자세히 한번 말씀 나눠주시겠어요?
예. 어쨌든 수용재결 결과 나면은 재결서가 통지가 되겠죠.
네.
그럼 그걸 받아봤으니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할 건지 말 건지 이제 여러 가지 검토가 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거의 모든 분들이 이의를 합니다.
아.
왜냐하면 더 이상 금액이 낮아지진 않고 증액이 되면 증액이 되고 안 되면 그대로 멈춰버리기 때문에 소유자분들 입장에서는 손실을 볼 게 없습니다.
음.
반대로 사업 시행자가 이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용재결 금액이 적합하지 않아서.
네.
만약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소유자가 만약에 이의 절차를 했을 때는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이 적용되기 때문에 보상금이 낮아지지 않기 때문에 밑져야 본전이란 마음으로 그래서 이의 절차를 일단 가게 되는데, 이 이의 절차를 할 때 중요한 것은 수용재결 결정이 정본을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반드시 해야 됩니다.
어. 삼십 일 좀 짧으네요.
짧죠?
네.
대신에 그 기간을 도과했으면은 소송은 갈 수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소송은 최근에 법률이 바뀌어서 구십 일 이내에 소송을 제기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옛날에는 육십 일이었는데 그 부분이 지금 바뀌었어요.
네네.
그래서 뭐 잘못하면은 육십 일 내라고 이제 소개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 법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구십 일 이내에 행정소송을 하게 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의 절차가 끝난 다음에 소송을 할 때도 이제 육십 일 이내에 하면 그 기간을 한 삼십 일 정도 더 줬습니다, 이번에.
아, 그럼 기간이 예전에 종전에 좀 짧다라고 해서 늘어난 거네요?
그렇죠. 실제로 그 기간이 도과돼서 소송을 못 간 경우도 실제로 발생하는 경우가 왕왕 있었습니다.
아.
제소기간이 물론 변호사들한테 굉장히 중요한데 이 기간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소유자분들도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네. 그러면 김해진례지구에 특이점이 있나요?
그 보상받을 때 검토해야 될 내용들은 뭐 다른 지구도 다 대동소이합니다. 협의 양도인 택지를 받거나 아니면 대토보상을 위해서 협의를 하게 된다면은 이 지역 개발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좀 해봐야 될 것이고요. 만약에 뭐 보상금을 받아 그 이의를 했다면 십 퍼센트 정도의 증액이 됐을 건데 이 개발 지구의 택지를 어쨌든 매입을 했는데 십 퍼센트 정도의 가치가 안 오른다면은 오히려 손해를 보게 되는 그런 결론이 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해봐야 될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양도세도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어쨌든 수용을 되고 나서도 양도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그 양도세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서 전문가 상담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하나의 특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제가 현지에서 들었을 때는 개별 특성에 따른 보상금의 차이가 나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그 격차가 형평에 맞지 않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어떤 그 도로의 격차에 있어서 만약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의 격차가 나야 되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그 이상의 격차가 나서 굉장히 불합리하게 평가가 됐다는 얘기들을 좀 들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아마 제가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그 내용들을 받아본 다음에 분석하고 현장에 실제로 실사를 가야지 확인이 될 것 같은 생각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현장에서 좀 확인을 해서 저희가 정확한 내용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생각입니다.
아, 그럼 김해 진례지구에서, 어, 격차가 형평에 맞지 않는다는 얘기가 나와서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조사를 해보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어, 정보공개에 의해서, 정보공개 청구에 의해서 협의감정평가서를 먼저 입수하는 게 제일 급선무인 것 같고요.
음. 네.
어, 그런 내용들이, 내용이 저희가 받았을 때 현장에 실사를 가서 한번 내용들에 대해서 보고, 그 다음에 저희한테 상담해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그 내용을 충분히 저희가 전달해 드릴 생각입니다. 제가 오늘 김해진례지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동안 저, 뭐 어쨌든 김해에 가서 제가 설명을 몇 번 했었습니다.
아, 변호사님 직접 김해진례지구에서 많은 분들과 설명을 하셨는데 이걸 오늘 또 한 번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예, 방송을 하는 거네요.
예, 예, 설명을. 예. 실제 보상금이 나왔을 때의 지금 생각과는 많이 다르실 거예요. 그때는 어떻게 보면은 강의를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어쨌든 저한 본인들한테 닥치고 그다음에 저한테도 닥친 일이기 때문에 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 느낄 필요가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만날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제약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저희가 어쨌든 김해에서 진례, 김해 진례에서 계속적으로 이제 설명도 하고 그다음에 상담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김해 진례지구에 사시는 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오늘 이 동영상 아주 필수로 보셔야겠네요.
필수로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개별적인 상담을 받으셔서 수용에 따라서 불이익을 입지 않도록 좀 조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법무법인 화담, 화담TV 신유진변호사.
정홍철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